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HLB를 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제가 댓글을 좀 확인을 했습니다. 여러분, 댓글을 확인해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HLB와 다른 종목을 함께 보는 걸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 이엔셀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제 오늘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HLB랑 셀루메드를 섞어가지고 올리는데 목이 조금 안 좋아서 일단 펩트론은 그냥 한 종목만 분석을 해서 올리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엔셀 원하시는 분들 하락하고 있어서 걱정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엔셀은 좀 그래도 여러분들 뭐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준비를 같이 함께 찍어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엔셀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HLB는 이따가 제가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노베이션 1500 규모의 단기 차입 결정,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따가 다루도록 하고, 일단은 먼저 이엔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이 이엔셀 하락하니까 걱정 많으시다. 여러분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면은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다. 그리고 우리 가족 여러분들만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저도 지금 지금 수익 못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만 싸우는 게 아니라 저도 지금 이제 이렇게 손해를 좀 볼 때가 있다. 그리고 제가 매수를 했는데 손절도 안 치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전 심지어 여러분들 추가 매수에 들어갈 거예요. 네, 안심하시고 영상 보시면 좋겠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왜 그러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 시나리오, 대응 전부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공시를 좀 먼저 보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얘네가 지금 차트도 굉장히 많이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공시 보시게 되면은 얘네 지금 떨어지고 있는 이유가 이제 1개월짜리 물량들이잖아요. 상장을 한 게 8월 23일이니까 권리 공매도로 인해서 이 거래일 전부터 매도가 가능하다. 그래서 9월 20일 이때부터 하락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네가 1개월짜리 물량들이 얼마나 있는지 이렇게 쭈루루루 다 이걸 합쳐야 되는 건데, 사실은 1개월짜리 물량들이 370만 주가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선주가 보통주로서 전환되고 이 물량들이 100만 주, 109만 주 정도가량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풀리는 날짜가 비슷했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470만 주가 풀리는구나. 그리고 얘네들의 매도가 다 나올 때까지는 하락이 끝나지가 않는다 라는 게 이제 일부 내용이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던데 제 생각은 좀 달라요, 여러분. 심지어는 이거 우선주 여기 안에 있는 거예요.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370만 주 안에. 이 전환 우선주라고 하는 거 써 있는 거 있잖아요. 여기를 제가 전에 보여드렸죠. 하나하나 다 더하면은 이 값이 나와요. 얘네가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요거 그죠? 그래서 뭐 그닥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고 370만 주고, 그리고 추가 상장을 또 한대. 근데 주식 수가, 그죠? 별로 없어요. 별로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닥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심지어는 지금 그렇게 매도를 하면서 털고 있잖아요. 얘네가 매도를 하면서 주가는 떨어지고 있는데 미리 말씀드릴게요. 누군가는 신나서 입 벌리고 받아먹고 있습니다. 진짜로 여러분들 이거 너무 중요한 포인트예요. 신나가지고 이거 너무 싸잖아요. 그죠? 비교적 싼 가격에서 신나서 받아먹고 있어요. 이따가 전부 보여드릴 건데, 그렇기 때문에 얘네 결국에는 여기 가격 이상 갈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니더라도 여기는 무조건 간다. 자, 왜? 얘네 지금 공시를 보시게 되면은 1개월짜리 물량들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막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많은 물량을 비교적, 그죠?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뭐 이렇게 몇몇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들 중에서 원앤파트너스 얘네가 좀 중요한 내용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매도를 했어요. 여기에 많은 이제 물량 가지고 있는 애들은 공시가 이렇게 올라오니까. 근데 이걸 뭐 했냐면은 이게 미확약이에요. 미확약. 미확약 물량을 37,000원 요 가격에다가 매도를 했다. 얘네 코오롱 얘네는 여기다 했다라고 해요. 그리고 스마일 게이트 얘네 같은 경우에는 여기 38,000원 구간 기술혁신, 그죠? 같이 했다, 매도를 했다 보여지고 있고, SV 얘네는 사실 매도를 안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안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했죠. 여기 있는데, 그리고 원앤파트너스 얘네도 매도를 4만원 구간에다가 했었다. 이게 상장하는 날 미확약이죠. 그런데 이제 얘네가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주식시장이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데 미확약 물량들을 다 38,000원에서 4만원 구간에다가 매도를 했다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네가 가지고 있는 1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들도 대부분이면은 웬만하면은 이런 가격대에서 매도를 해요. 혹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어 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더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합니다. 근데 지금 공시가 올라온 애들 보시게 되면은 SV 얘네 매도를 했죠. 다 했습니다. 여기 구간에다가 다 했다라고 치고 하고, 그리고 삼성이, 그죠? 삼성재단이 매도를 했네. 이거 끝난 거 아닌가요? 악재 아닌가요? 3,000주. 왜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거고. 그리고 여기 스마일 게이트 얘네들도 매도를 다 했어요. 2만 원 정도. 그죠? 그럼 이게 기준이 뭐냐면은 5거래일 안에 이렇게 공시를 올리는 게 의무예요. 의무. 그래서 올라왔죠. 그리고 여기서 얘네가 매도를 치는 거는 우리가 다 확인이 이런 부분에서 가능하다란 말이에요. 그죠? 다 확인이 가능한데 여기 지금 최근에, 그죠? 최근에는 얘네가 매도를 치고 있나? 그쵸? 최근에는 딱히 또 매도를 안 하고 있고, 지금 요거 단주 매도 이걸로 이것만 체크를 해서 보더라도 아직 얘네가 370만 주를 매도를 하려면은 멀었다 라는 게 돼요. 그렇다는 말은 우리가 다시 좀 정리를 해보면은 얘네가 여기서 매도를 안 했어. 그리고 공시도 올라오질 않아. 그리고 여태까지 매도를 안 했어. 지금 무슨 말이에요? 이 가격대에 매도를 안 하겠다는 소리예요, 이거는. 그쵸? 그리고 여기서 매도를 안 한 애들이 더 낮은 가격에서 매도를 하고 싶을까? 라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일부 1개월짜리 물량들 일부는 당연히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져요. 그런데 나머지 더 많은 물량들은 여기서 매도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원앤파트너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 보여줍니다. 거래에 대한 계획이 있고 1개월짜리 풀렸으니까 매도를 할 건데 시작됐죠. 11월 12일까지 30일 동안에 30,550원 그 이상 가격에다가 매도를 치겠다. 매도를 하겠다. 나온 겁니다. 네, 그리고 뭐 이게 하나 올라왔네요. 저도 이제 아직 안 봤었던 건데 뭐가 올라왔는데 뭐 딱히 볼 필요가 없습니다. 뭐 더 이제 늘어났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 정도고. 자, 하여튼 그러니까 지금 얘네가 이렇게나 대놓고 밝혔으니까 뭐예요? 11월 12일 그 전에, 그죠? 그 전에 주가를 끌어올려, 주가가 올라가고 여기 1차, 우리는 이제 여기서 1차적으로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더 간다. 그래서 2차적으로 매도를 하는 이런 식으로 흐름이 되면 되는 건데, 만약에 여기서 주가가 더 오를 생각이 없어 보여. 그러면은 뭐예요? 추가적인 매도를 가야 되는 거죠. 추가 매도. 근데 제 생각에는 여기 가격까지 도달할 확률도 꽤 있지 않을까. 꽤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까 기술적 분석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많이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은 얘네가 이렇게 끌고 올라왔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450만 주였어요. 얘네가 신규 상장 주니까 지금도 630만 주 별로 없어요. 그죠? 별로 없는데 얘네가 이때 당시에는 더 없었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이 여기서 터졌던 여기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1700만 주, 1800만 주, 1400만 주, 1800만 주. 그러니까 유통주식수가 450만 주인데 이거를 몇 바퀴나 감는 것들이 지금 연이어서 터졌 거고, 그리고 4일 연속으로, 그죠? 심지어 이것도 510만 주예요. 어마무시한, 그죠? 어마무시한 돈이 들어왔다. 그리고 어마무시한 상승세, 힘 굉장히 좋았다. 보여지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 왜 떨어졌어요? 투자 경고 종목 해제를 위해서 얘네가 주가를 관리해줬습니다. 근데 떨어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안 나오고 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얘네가 상승을 이렇게 시킬 때 지금 유통주식수 말씀을 드렸는데 물량이 잠기는 거예요. 그죠? 물량이 잠겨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나와버리면은 그럼 물량을 잠가놓고 얘네가 지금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어. 지금 이탈 흔적 아예 안 나오고 있죠. 보이지 않죠? 얘네가 많은 물량을 이미 당연히 일부는 매도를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는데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이미 아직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얘네가 지금 물량을 잠가놨다는 뜻은 얘네가 의도한 대로 주가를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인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 의도를 엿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올라오는 이렇게 미친 듯한 수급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나올 만한 매도세들, 악성 매물이든 뭐든 나올 만한 매도세들, 매물 다 웬만한 거는 소화가 됐다는 소리예요. 그쵸? 그래서 주가가 떨어지지만 강하게 하방 압력이 강했냐? 그건 아니란 소리죠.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막 뭐 1400만 주, 1800만 주 이런 식으로 올라왔는데, 그죠? 1800만 주인데 상한가가 풀렸잖아요, 여기서는. 근데 잘 보시면은 여기는 280만 주고 그리고 여기는 500만 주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적은 거래량으로 상승을 시킬 수 있죠. 매도세가 없으니까. 그죠? 그리고 얘네 의도대로 주가를 움직인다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주가 안 올려. 왜 안 올려요? 의도가 보이죠? 현재 이런 애들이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고 있잖아요. 1개월짜리 물량들이 풀립니다. 얘네가 매도를 해주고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비교적 낮은 가격인데 지금 현재 운전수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얘네는 물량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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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갈수록 훨씬 좋아. 맞죠? 굉장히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이렇게 풀리면은 좋다고, 그죠? 좋다고 감사하다고 매수를 합니다. 여기서부터 상장한 날부터 엄청나게 단위가 다른 매수세를 보여주던 얘네들이에요. 그죠? 근데 지금 9월 20일이죠? 9월 20일 딱 보시게 되면은 그 전에는 매수세가 잠깐 조금 쭈그러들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는 다시 한 번 더, 그죠? 다시 한 번 더 굉장히 다시 단위가 다른 매수세 보여줍니다. 즉, 입 벌리고 지금 받아먹고 있어요. 하나 하고. 자, 그러면은 범상치 않은 애들이 들어온 거거든요. 그죠? 범상치 않은 세력들이 들어온 건데 지금 현재 얘네가 여기서 물량을 다 모아가요. 그죠? 웬만한 걸 모아가. 그리고 여기서 올렸던 애들이랑 지금 물량 모으고 있는 애들 주체랑 동일하죠. 그러면은 매집이 순조롭게 진행됐으니까 주가를 끌어올릴 때 어떻게 가요? 자리를 주지 않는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냥 막 치고 올라가는 상, 상, 상 이런 식으로, 그죠? 자리를 주지 않는 상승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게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서 뭐 올렸다가 잠깐 뭐 조정 줬다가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 그죠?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응을 하려면은 현재 구간에서 대응을 하는 게 맞죠. 근데 일단 시간 외에 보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0.15 딱히 별로가 없지만 추가적으로 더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요? 그게 걱정인 거죠. 그게. 그래서 역시나 그 상황에 맞는 다른 대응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일단은 제가 좀 더 지켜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지켜보고 있다가 뭐 저도 내일 당장 추가 매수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상황 보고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 지속적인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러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 드리겠습니다. 댓글에다가 감사합니다, 내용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댓글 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HLB를 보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 그 전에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고 싶다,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제가 모여서 리딩을 하거나 뭐 다른 거 하진 않습니다. 뭘 하진 않는데 이 시장을 이해하시는 데 있어서 좀 필요한 내용들이라고 생각 드는 거를 이제 이렇게 좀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만약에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더보기 있잖아요. 더보기 밑에 거기에다가 텔레그램 방 이제 링크를 올려놨어요. 그래서 입장 요청 그거를 해주시게 되면은 제가 확인을 하고 승인을 눌러드리는 그런 구조로 진행이 될 거라서 필요하신 분들 입장 많이 많이 해주셔도 부담 없이 뭐 하려는 게 아니니까 부담 없이 들어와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HLB로 돌아와서 잠깐만 물 한 잔만 마시고 갈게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다시 자, HLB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HLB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생각하시는 게 얘네가 좀 이제 짜증난다. 뭐 이런 거, 그죠? 얘네가 FDA 승인을 이제 무조건 받을 거야 라고 보면서 주가가 좀 많이 올랐었는데 이때 변수라고 하는 게 발생합니다. 맞죠? 그리고 지금도 클래스 2로 갔어 라고 하는 사실 악재로 보는 게 맞아요. 근데 이 악재가 엄청나게 미친 듯한 악재냐, FDA 승인 안 났냐, 실패냐, 끝났냐, 그건 또 아니죠. 그죠? 사실은 엄청난 악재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이거 하나로 주가를 막 이렇게 누르고 있잖아요. 이게 이제 왜 가능하냐면은 현재 여기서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옵디보 여보이 이게 문제야 뭐 있었잖아요. 그죠? 뭐 이제 옵디보랑 여보이 얘네도 있었고, 그다음에 얘네는 기존에 타 암종에 쓰이던 약제이기 때문에 이런 심사 관문을 되게 좀 쉽게 빠르게 통과를 할 것이다, 막 그렇게 보이고 있는데, 얘네들한테 제 FDA가 정한 데드라인이 내년 4월 21일입니다. 근데 딱 이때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라 앞당긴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2월 아니면은 3월 뭐 이런 것까지 우리가 지금 신경을 쓰는데, 그러면은 얘네가 먼저 상장을 하면, 얘네가 먼저 승인을 받게 되면은 당연히 얘네가 먼저 시장을 장악하고 있을 것이고 엄청나게 우리는 타격을 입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하여튼 그런 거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아 뭐야, 항서제약 얘네가 또 무슨 문제가 있으니까 조금 더 많이 까다로운 심사를 하기 위해서 C2 된 거야. 클래스 2가 된 거야. 이런 얘기거든요. 충분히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지금 이제 이런 얘기, 이러한 이유가 있으니까 또 이제 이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 불안함이 이 시장에 지금 주가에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는 건데, 끝났다가 아니죠, 여러분들. 현재 이 FDA도 간암에 대한 이제 FDA 승인 약물 신청이 처음이에요. FDA도. 그래서 지금 좀 더 까다로운 심사를 할 수밖에 없다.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는 옛날부터 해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심지어는 아스코 진행을 할 때 MOS 있잖아요. 중앙값. 얘네 22.1개월 나왔던 거 생존기간. 근데 이번에 추가적으로 다시 23.8개월이 나온 거를 이번에 다시 더 추가적으로 제출을 했잖아요. 그래서 따지게 또 생긴 겁니다. 또.
그래서 지금 얘네가 클래스 2로 미뤄진 게 뭐 엄청나게 악재냐, 뭐 문제가 엄청나게 큰 거냐, 그렇게 보진 않아요. 하지만 변수라고 하는 것이 이때도 있었었고 앞날은 우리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또 다시 한 번 더 변수가 발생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사서 FDA 승인이 날 거니까 무조건 사. 저점이야. 이거 올라가서 뚫고 미친 듯한 상승을 우리가 취하자. 이게 조금 어렵다라는 거죠. 그죠? 3월 20일 전까지는 무조건 나온다. 무조건 결과는 나올 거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원하는 이 대응은 얘네가 지금 떨어지는데 원래 맨날 그랬잖아요. 얘네 맨날 그랬잖아요. 이 불안함을 줘요. 심사가 있었고 기대감을 막 줘. 주가를 올려. 그 다음에 다시 눌러. 어떤 이유를 대서라도 돼요. 눌러. 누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이 기대감 이걸 주는 거잖아요. 그죠? 기대감을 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려. 이런 식으로 가요. 그럼 지금도 똑같아요. HLB. 자, 검색을 우리가 해볼게요. HLB. 이건 말고 검색을 하면은 뭐 벌써 뭐 쉽게 안 지치는 이제 딴 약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뭐 결판이 난다 이런 거. 그러니까 얘네가 주가가 얘네도 올라가야지 좋고, 그리고 심지어는 여기서 매수를 강하게 해서 거래량이 올라올 때보다 더 세요. 그죠? 그래서 요때 매수를 막 넣었던 이 세력들 있잖아요. 얘네들 돈을 계속 넣었거든요. 이런 구간에서. 그러면은 얘네 평단가도 그렇게 낮진 않아요. 낮진 않아. 그럴 수가 없어요. 심지어는 그래서 얘네들도 돈을 빼지 않았어. 매도를 하지 않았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이 기대감을 막 불어넣어 주면서 얘네가 주가가 반등이란 게 이 가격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럼 우리가 일단은 첫 번째 대응은 현재 요거 기대감으로서 올려줄 요걸 먹고 빼는 게 맞아요. 첫 번째 이게 맞고, 두 번째가 바로 FDA 승인이 돼서 주가 상승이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그리고 그 다음에 그걸 보는 거죠. 대응. 우리는 사실 투자자니까 이 주식으로 얘네 이제 수익을 보면 되는 거니까 이런 식의 대응이 맞고, 야, 나 이후에 FDA 승인이 돼서 뭐 미친 듯이 올라갈 거야, 제2의 알테오젠 될 거야, 이게 사실은 저는 우리가 무조건 성공한다. 저도 사실은 성공률을 더 높게 보고 있죠. 근데 무조건 100%라고 하는 게 세상에 없기 때문에 이거 그때 가서 상황 보고 대응하는 게 훨씬 더 현실적으로 좀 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들 지금 내가 무언가를 좀 해야겠어 하시는 분들은 지금 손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자리를 잡고 요건 일단 먹어도 좋겠다. 이거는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만약에 안 되면은 엄청 떨어질 건데 이 얘기를 하기로 했잖아요. 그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얘네 HLB 이노베이션 1,500억 규모의 단기 차입 결정, 신주를 취득하기 위해서거든요. 이게 신주를 취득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말은 지금 이게 자기 자본 대비해가지고 190% <laughs> 이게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진짜. 190%의 정도의 돈을 단기 차입, 그죠? 대출받는다 라는 얘기잖아요. 이거 돈이 없다라는 소리예요. 만약에 우리가 잘 볼게요. 장사가 잘 돼요. 수익이 나. 그러면은 굳이 대출을 받지 않더라도 이익이 나는 것으로 회사 운영을 하면 되는데, 단기 차입금이 규모가 자기 자본 대비해가지고 20%도 되게 좀 높은 거거든요. 이거 근데 이제 190% 하여튼 엄청나게 큰 규모인 거잖아요. 말도 안 되게 큰 규모인데, 심지어는 얘네가 장기가 아니라 단기. 이게 보통은 단기 차입금은 1년 이내에 만기가 돌아와요. 그러면은 그때 가서 상환을 해야 된다는 소리인데, 이게 지금 뭐라고 써 있어요? 자기 자본 대비 190%니까 1년 뒤에 못 갚을 확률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심지어는 지금 어때요? 고금리죠, 우리나라. 금리 아직, 그죠? 높아요. 그러면은 이자 부담이 안 그래도 이 제약바이오 애들 안 그래도 있는데 더 커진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불안불안해져요. 아, 얘네 진짜 뭐야, 돈이 없어. 근데 한편으로는 사실은 얘네가 뭐 돈을 잘 벌어서 그리고 실적이 좋아서 이런 걸로 지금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맞죠? 그래서 사실 실적으로 얘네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FDA 뭐 이런 기대감, 재료 이런 걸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뭐 납득은 되기도 해요. 뭐 사실 그렇게 지금 중요한 거는 저것 때문에 떨어지고 이런 거 아니기도 하고, 그리고 거래 하락이 있더라도 지금 거래량이 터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왜 단기 차입을 했지?
그죠? 왜 단기로 했을까? 이거는 내년에 1년 뒤에 갚을 자신이 있어서 그런가? 자신감이 있다란 소리는 뭐예요, 이거? FDA. 그쵸? 돈을 어디선가 구할 자신이 있으니까 저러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까지 지금 들고 있는 중에 있는 겁니다. 하지만 하여튼 이제 저런 거 뭐 이제 우리가 다 따지고 보면 좋겠지만 저게 만약에 악재라고 쳐보면은 사실 더 떨어졌어야겠죠. 그죠? 그리고 뭐 엄청나게 큰 악재면은 지금보다 뭐 71만 주, 더 큰 이제 거래량이 실리면서 하락이 나와야지만 뭐 아 진짜 큰 악재다 이렇게 받아들여지는데 지금은 전혀 저런 걸로 주가가 움직이지는 않고 있으니까 크게 신경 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염두는 해둬야 된다. 알고는 있어야 된다 라는 겁니다. 하여튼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서 얘네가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들어온 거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도 1200만 주씩 올라왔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미 여기 가격대 있죠. 요 가격대에서 나올 만한 이 매도 물량들은 얘네들이 다 쓸어갔어요. 소화가 됐다는 소리입니다. 아까 이엔셀처럼. 그러니까 떨어지더라도 뭐예요? 거래량이 없는 하락. 거래량이 없는 하락은 뭐다? 다시 이런 하락, 이런 거래량 조금 들어와 주면은 이 세력들 지금 물량 아직도 가지고 있다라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다시 조금 들어오면은 그냥 바로 소화가 되면서 주가 상승 가능하다 되는 거기 때문에 가짜 하락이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그리고 시간외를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0.14 뭐 딱히 볼 게 없고, 하여튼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일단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대응 충분히 가능하고 그 이후의 대응에 대해서는 3월 20일 이게 딱 이때 무조건 나오냐, 앞당겨서 결과가 나올 가능성도 매우 있죠. 그러면은 또 그때 가서 결과가 먼저 나왔어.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먼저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어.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심사가 끝났다는 소리죠. 빠르게. 빠르게 끝났다는 소리는 뭐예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소리예요. 뭐야 좋은데? 그죠? 그러니까 미친 듯한 상승. 예, 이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충분히 여러분 저는 뭐 아까 이제 성공할 가능성이 99대 1 뭐 이제 이렇게 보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사실은 제 개인적으로는 65대 35 요 정도까지도 봐요. 사실은 마음속으로 좀 더 큰데 한 6대 4 정도로 좀 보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좀 그래도 별로 이제 동의를 안 하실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이 정도로 하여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분들 충분히 우리는 그때 가서 변수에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대해서는 확신은 말자. 확신은 말고 철저하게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대응하자. 꼭 이 종목으로만 우리가 수익 봐야 되는 건 아니니까, 그죠? 대응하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도 많이 감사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텔레그램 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링크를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우리 여러분들 이제 감기 조심하시길 바래요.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선생이었습니다.